안녕하세요, 장동아입니다. 오늘은 차작의 몸속 탐험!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모두는 peaceful로 해주세요. 뭔지 몰라. 참고로 스토리 탈출은 4명 사는 걸 추천합니다. 못한다면 혼자 하셔. 저는 혼자입니다. 응? 여긴 어디지? 저기 멀리 있는 것은 뭐지? 스티 지나가던 이봐, 저 멀리 보이는 것은 괴물의 자원개. 어? 네. 으악, 괴물이다! 으아, 내가 널 잡아먹겠다. 으악, 제발 살려서. 피눈물, 피눈물. 먹혔네. 탈출해. 해야, 어? 왜 에러가 보이지? 괴물이라 그런지 내가 없다. 난 여기를 모르겠어. 점프를 해야 되겠어. 세이브. 근데 밤이 안 됐어. 근데 이거 끝나서 만나죠. 아, 진짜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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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드디어 다 했네. 오, 꽤 쉬운 걸 위. 이라 그러니 조금 뜨겁네. 조심히 가라가세요. 시프트. 개 소리가 나지만 이건 아닙니다. 개 소리라는 뜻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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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뜨거워. 몸이 녹을 것 같아. 태양인 것 같아. 화산이 터진 것 같아. 백두산. 죽는 소리 들리네.
아, 좀 피치가 또 다쳤다. 왜 피가 나는 거야? 나갔다 들어와. 왜 자꾸 그러는 거야? 아, 드디어 살았네. 12창. 12창이야. 어둠 속은 제가 빠져나가겠습니다. 아, 이제 끝이 보인다. 뭐야? 작은 창 들어가시죠. 이제 거의 조금 더 미로를 통과하세요. 하나, 둘, 아니, 빡징, 이쪽. 와, 좀 더 한 번에 맞췄어. 내 똥을 밟아야 이제 조금 더. 아, 밤이 아니야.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릴게요. 아, 밤이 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갈게요. 네. 저긴가?
아, 어딘지 모르겠어. 아까 일로 왔는데. 아, 진짜. 아, 안 돼. 밑에 뭐야? 아, 그럼 여긴가? 아, 탈출맵 한 번 하기 힘드네. 둘. 아, 그럼 깨서 만나죠. 다시 해보겠습니다. 큰 점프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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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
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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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살았다. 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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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. 마지막, 헛! 살았다, 이제. 드디어 이제 출구까지 왔어요. 이제 지방 올라가세요. 다음에는 더 탈출맵을 잘하겠습니다. 점프를 못해가지고. 와서 집에 다음 시간에 빨리 엄마 아빠들이 먹여 일단 가자. 스티븐이 형 어디 갔다 온, 형 어디 갔다 온 거야? 나 아무도 안 소심해. 이렇게 비는 플레이를 감사합니다. 우리 아들 어디 있어서 걱정이잖아. 그래, 우리 아들 다행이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하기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